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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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brandboy 안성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아버지는 광고회사 copywriter였습니다. 스스로 광고에 미쳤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광고를 좋아하셨거든요. 광고에 미친 광고인의 아들. 어렸을 적에 저는 제가 차두리 선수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차두리 선수는 어려서부터 그 아버지 차범근 감독으로부터 이런 축구 훈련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저는 광고 훈련을 받았거든요. 아버지와 저는 티비를 볼 때요, 드라마나 예능이 아닌 광고를 봤습니다. 아버지는 늘 저에게 물으셨어요. 성훈아, 저 광고 컨셉 어때? 카피는? 광고 모델은 괜찮은 것 같아? 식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유태인들은 보통 밥상머리에서 정치와 경제를 논한다고 하잖아요. 저희 집의 밥상머리 주제, 광고, 마케팅, 브랜드. 아버지, 이번에 애플 광고 좋은 것 같아요. 성훈아, 요즘에 삼성이 branding을 참 잘하더라. 또 아버지는요, 그 저, 아버지가 쓰신 광고 카피를 늘 저와 제 동생에게 물어보셨습니다. 그것도 방에 따로 불러서 물으셨어요. 서로가 서로의 의견에 영향을 주면 안 된다면서요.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집안 전체에 광고의 공기가 넘쳐 흘렀어요. 그 공기를 마시면서 장차 광고계의 차두리가 될 소년은 무럭무럭 자랐고요. 그리고 저는요, 중학교 이 학년이 됐습니다. 어느 날 저는 아버지의 서재에서 제 인생을 바꿀 책 한 권을 발견했어요. 그 책은 바로 positioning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는 굉장히 심플했어요. 사람들의 머릿속에 첫 자리를 차지해라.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디죠? 오케이, 맞습니다. 에베레스트. 두 번째로 높은 산은요? 아, 소리가 좀 작아졌어요. 네. 인류 최초로 달에 간 사람 이름 뭔지 아세요? 암스트롱, 닐 암스트롱이죠? 자, 두 번째로 간 사람은? 아, 모릅니다. 저도 몰라요. 네, 저도 모릅니다. 자, 이것이 사람들의 머릿속에 첫 자리를 차지하는 것의 힘입니다. 쿠팡은요, 로켓 배송으로 예, 첫 자리를 차지했고요. 백종원 씨는 요리를 쉽게 가르쳐주는 방송인이라는 그런 영역에서 예, 첫 자리를 차지했어요. 자, 이 시대 positioning이 필요한 이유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완벽한 포화의 시대거든요. 삼천 개. 여러분, 이 숫자가 혹시 뭔지 아세요? 이 숫자는요, 바로 여러분 한 사람이 매일 노출되는 광고의 숫자입니다. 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티비, 유튜브, 버스. 네. 자, 그래서요, 저는 가끔씩 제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혹시 최근에 본 광고 중에 기억나는 거 있어? 그럼 제 친구들 딱 두 부류로 나누는 것 같아요. 하나는 옛날 광고를 떠올리는 부류. 아, 그 네이버 광고 있잖아. 아, 그 삼성 광고 그거 좋았는데.
또 한 부류는요, 광고 모델만을 기억하는 부류. 아, 그 비티에스 나온 거 있잖아, 그거. 아, 그 전지현 나온 거 그거. 네. 지금까지 단 한 번도요, 아, 요즘에 본 이 광고가 요러요러한 면에서 너무 좋았어, 이렇게 말하는 친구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전 이해합니다. 왜? 하루에 삼천 개의 광고를 보니까요. 모든 것이 너무나 많은 포화의 시대니까요. 자, 그래서 positioning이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요, positioning은 세상에 없던 그런 사다리, 그리고 사람들의 머릿속에 첫 자리를 차지하면 자연스럽게 차별화를 이룰 수 있다고 말하거든요. 이 책을 백 번 넘게 읽었고요. 결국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광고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이요, 저는 이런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 첫 자리 어떻게 차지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머릿속에 첫 자리를 차지해야 된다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어떻게를 모르겠는 거예요. 이 주제를 두고 몇 년을 고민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제 편의점에 갔는데요, 희한한 물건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포테토칩 육개장 사발면 맛, 빼빼로 조스바, 곰표 밀맥주. 그리고 티비를 켰는데요, 섹시스타 이효리가 제주도에 내려가서 민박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B급 퍼포먼스의 일 인자 싸이는 늘 A급 수트를 입고 등장했어요. 그리고 미국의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슈프림은 슈프림 쿠키, 슈프림 벽돌, 슈프림 오토바이 같은 이런 희한한 물건들을 출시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다, 이거다, mix, mix였습니다. 아, 사람들의 머릿속에 첫 자리를 차지하는 비결, mix구나. 세상에서 가장 쉬운 차별화? mix구나. 그리고 요즘 시대의 hitmaker들은 전부 다 섞어서 새로움을 만들어내고 있구나. 그들은 절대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있는 것을 가져다 섞고 있었죠. 자, 여러분 혹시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시겠어요? 이분은 소프트뱅크 창업자 손정의 회장입니다. 손정의 학생은 어느 날 매우 중대한 결심 하나 하게 됩니다. 내가 오늘부터 매일 한 개씩 사업 아이디어를 떠올릴 거야. 그리고 이 손정의 학생이 준비한 비장의 무기 삼백 개의 낱말카드였습니다. 이 낱말카드에서 매일 세 개의 단어를 무작위로 뽑아서 섞었습니다. 그렇게 사업 아이디어를 떠올렸어요. 그리고 어느 날 뽑은 세 단어가 바로 음성 신시사이저, 사전, 액정화면이었습니다. 손정의 학생은 이 세 단어를 섞어서 음성전자 사전을 만들었어요. 전 중고등학교 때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여러분 혹시 써, 써보신 분 계세요?
네, 연배가 대충 나오시는데, 자, 이 음성전자사전을 일본의 한 전자회사에 가져가서 일억 엔을 주고 팔았습니다. 우리 돈 한 십억 원쯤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돈이 없었던 대학생 손정의가 사업자금 십억 원을 마련한 비결, mix였던 겁니다. 자, 그럼 저 brandboy는 그동안 뭘 섞었을까요? 브랜드라는 다소 무거운 단어와 보이라는 가벼운 단어를 섞었어요. 그렇게 brandboy라는 귀여우면서도 진중한 그런 맛을 가진 이름을 만들었고요. 또 저는 책을 만들 때도 섞었습니다. 책과 잡지를 섞었어요. 제가 어려서부터 잡지 매니아였거든요. 그래서 잡지 같은 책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잡지처럼 사진도 많이 넣고 문체도 잡지의 문체처럼 아주 말랑말랑하고 쉬운 그런 문체로 책을 쓴 거죠. 그리고 또 저 오늘, 그리고 또 저는 오늘요, 옷을 입을 때도 섞었어요. 네, 보통 하나의 스타일로만 쫙 빼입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포멀한 수트에 아주 한없이 귀여운 이런 핑크색 티셔츠를 섞어서 입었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 섞는다는 이 행위를 두고 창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미 있는 걸 가져다가 섞는 거, 이거 표절 아니야? 저는 그분들에게 이 두 분의 말씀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인슈타인의 말입니다. 창의성의 비밀은 그 창의성의 원천을 숨기는 방법을 아는 데 있다. 피카소는 더 유명한 말을 했어요. 훌륭한 예술가는 베끼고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 숨기고 베끼고 훔치고, 이것이 역사상 가장 창조적이었다는 두 거장이 밝힌 창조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분은요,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안 거예요. 섞기만이 유일한 창조법이라는 사실을 인정한 거고요. 자, 그러면요, 또 어떤 분은 이런 질문을 저에게 하세요. 저는요, 제가 브랜드가 되고 싶거, 싶거든요. 혹시 이럴 때도 mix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자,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어, 고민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요, 제 생각에는 이 시대의 생존법은 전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브랜드를 만들거나 아니면 스스로 브랜드가 되거나. 요즘 시대에 개인을 branding하는 게, 스스로를 branding하는 게 너무 중요해진 시대잖아요. 그렇죠? 평생 직장이 사라졌고, 그리고 스스로의 몸값을 높여서 직장을 이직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졌고, 예. 그리고 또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는 회사 밖에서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들의 수도 굉장히 늘어났고, 이런 때 personal branding을 할 때, 이런 때도 mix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자, 이천십삼 년 사월 우리 모두는 아주 색다른 뉴스 하나를 접했습니다. 바로 영화배우 이시영 씨가 권투 국가대표로 선발, 선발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국가대표 선수가 연예인으로 전향한 케이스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연예인이 어느 날 운동을 시작하더니 국가대표가 된 케이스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시영 씨가 권투를 하면서부터요, 전 국민이 그녀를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녀의 경기가 열린 날에는 거의 올림픽 결승전 같은 그런 취재 열기가 벌어졌고요. 자, 그리고요, 이시영 씨는 권투 선수를, 권투를 이제 그만두고 나서도 자신의 새로운 부캐인 이런 권투 선수를 아주 기가 막히게 활용을 했습니다. 자, 넷플릭스 드라마 스위트홈의 액션 배우로 출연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요, 천칠백만 구독자를 지닌 tiktoker로 맹활약하고 계시죠. 자, 그럼 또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실 수도 모르겠어요. 아니요, 이시영 씨는 연예인이잖아요. 출발 선이 다르잖아요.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라고요. 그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평범한 직장인에서 본캐와 부캐를 섞어서 스스로 브랜드가 된 그런 사람을 찾아봐야겠죠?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서 시작하시다니. 네. 자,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저도 한때는요, 광고회사에 다닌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요, 늘 미래가 두려웠던 것 같아요. 어, 내가 지금은 히트 광고를 만들고 있지만, 그리고 월급을 따박따박 받고 있지만, 이게 언제까지 갈까? 그리고 만약 회사 사정이 어려워지면, 그리고 회사에서 당장 내일 나보고 나가라 그러면 난 뭘 해야 되지? 뭘 할 수 있을까? 왜냐면요, 제 주변에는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회사를 그만둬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한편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아, 나는 내가 맡은 그런 어떤 클라이언트의 광고를 잘 만들어주면서 왜 나라는 브랜드는 안 팔고 있지? 좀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저는 스스로 브랜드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게 직장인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보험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한 일, 책을 쓰는 일이었어요. 네, 출근하기 전 새벽에, 주말에, 휴일에 열심히 책을 썼습니다. 그렇게 한 삼 년 정도 쓰니까요, 책 한 권 분량의 그 원고가 완성이 됐어요. 그런데 제가 이 원고를 보니까요, 너무 잘 쓴 거예요. 예. 그래서 아주 자신만만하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크고 가장 유명하다는 출판사 열 곳을 딱 골라서 자신만만하게 보냈습니다. 와, 얘네들이 내, 이 사람들이 내 이 원고 보고 다 미치겠지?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요. 결과는요, 쌉거절, 쌉거절, 거절, 거절, 또 거절, 전부 거절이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뭐 신인 작가여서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우리 출판사의 출간 방향과 맞지 않는다. 예, 뭐 아예 답을 주지 않은 출판사도 많이 있었고요. 이때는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아, 내가 책을 쓸 수 있을까? 그런데요, 그때 한 출판사의 편집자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성은 씨, 에스엔에스 열심히 하세요. 요즘엔 에스엔에스에 팔로우 없으면 책 안 팔려요. 제가 그때까지는 에스엔에스를 막 활발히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말을 듣고서요, 저는 brandboy라는 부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양질의 뉴스 기사를 골라서 제 페이스북에 올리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열다섯 개가 되는 신문을 읽었습니다. 그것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요일 하루만 쉬고요. 그렇게 신문을 읽으면서 거기서 이 시대에 팔리는 브랜드에 대한 기사 일곱, 여덟 개를 매일 뽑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제 커멘트를 달아서 페이스북에 올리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꾸준히 올리니까요, 팔로우가 늘어나더라고요. 그리고 다양한 회사에서 저에게 협업 제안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조선일보에는 저에 대한 인터뷰 기사가 이렇게 크게 실리더라고요. 그리고 더퀘스트라는 출판사에서 저의 첫 번째 책, 드디어 팔리기 시작했다를 내주더라고요. 이 책은 십 쇄를 찍었고요. 자, 그리고 이쯤 되니까요, brandboy라는 이 브랜드를 더 한번 키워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직장을 퇴사하고 유튜버로 데뷔했습니다. 지금까지 십삼만 명 정도의 구독자가 생겼고요. 그리고 저는 올해 초에 brandboy라는 브랜드 consulting 회사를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너무 감사한데, 네, 최근에 펴낸 저희 두 번째 책 mix는 전국의 서점에서 부자 아빠, 가난 아빠와 경쟁하는, 일, 이 위를 두고 경쟁, 놓고 경쟁하는 bestseller가 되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쯤 되면 저도 브랜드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거겠죠? 네. 자, 여러분, 제가 경험해 보니까요, 스스로 브랜드가 되는 데는 한 가지 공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 공식 알고 싶으세요? 네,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쌓고 정리하고 섞어라. 쌓고 정리하고 섞어라. 저는 이 공식만 충실히 따르면요, 스스로가 브랜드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제 경우에는요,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오 년 동안 하루에 열다섯 개의 신문을 읽으면서 에스엔에스에 뉴스 기사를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쌓은 기사를 이제 주제별로 분류해서 에버노트 같은 그런 온라인 저장 공간에 차곡차곡 정리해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책을 쓸 때, 그리고 영상을 만들 때 그렇게 정리한 자료들을 다 가져와서 섞었습니다. 자, 그래서 mix라는 책은요, 제가 지난 오 년간 쌓고 정리하고 섞은 결과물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책을 쓸 때만 쌓고 정리하고 섞을 수 있는 건가요? 절대 아니죠. 네, 제 주변에 아주 유명한 셰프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은 제가 보기에 저, 전 세계에 있는 거의 모든 요리 레시피들을 다 쌓고 계신 것 같아요. 그걸 정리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요리를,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실 때 그 레시피들을 섞으시는 거죠. 또 제 패션 디자이너 친구는요, 그 친구의 이제 스마트폰을 보면요, 거의 몇만 장이 되는 패션 사진들이 쌓여져 있어요. 뭐 잡지를 보다가 찍은 사진, 여행을 할 때 찍은 사진, 예, 그렇게 사진들을 쌓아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이 새로운 옷을 디자인할 때 이 사진에서 가져오고 이 사진에서 가져오고 해서 섞는 거죠. 그렇게 옷을 만들어냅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 브랜드가 되고 싶으신가요? 쌓고 정리하고 섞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꾸준히 포기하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도 브랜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포화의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 어떻게 여러분 스스로를 차별화하시겠습니까? 답은 mix입니다. 일단 오늘부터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는 이런 헛된 노력은 이제 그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건 아인슈타인도 피카소도 못한 거니까요. 대신 오늘부터 쌓고 정리하고 섞어보세요. 특히 섞으실 때는요, 최대한 많이 한번 섞어보세요. 여러분, 옷 잘 입는 사람들의 한 가지 공통점 뭔지 아세요? 많이 입어보고 많이 실패해봤다. 섞기도 똑같습니다. 많이 섞어보시고 많이 시행착오를 겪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것과 이걸 섞으니까 어울리네? 안 어울리네? 판단해 보시고요. 그렇게 여러분의 섞기 실력을 연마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도 섞기의 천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분명 성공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우리 모두 섞기의 천재가 돼서 만납시다. 네, 브랜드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